예, 박재홍의한판승부 매주 목요일 정치평론계 최강 승부사 네 분을 모시고 토론하는 시간입니다. 자, 먼저 강성필 더불어민주당 부대변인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강성필입니다.
예, 그리고 서정욱 변호사님.
예, 안녕하세요. 아니, 뭐, 갑자기 목이 쉬가.
<laughs> 왜
뭐 이렇게
예, 괜찮아요.
이렇게 목이 쉬세요?
괜찮아요. 물을 잘 못 넘겼어요.
목이 메인 거죠.
아, 물론 예.
네.
예, 목이 맹.
그 한미협상 결과, 그 관세협상 결과 목이 메이신 겁니까?
완전히 을사늑약보다 더한 것 같아요.
아니다, 무슨 소리야.
예.
잠깐만, 그게 잠시 후에 우리 박성태 실장님과 윤희석 전 국민의힘 대변인 두 분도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자 <laughs> 갑자기 자 에이펙이 열리고 있는 이제 경주로 일단 가볼 텐데 한미 정상회담 어제 이제 끝이 났습니다. 저녁 7시에 대통령실장이 결과에 대해 브리핑도 했습니다. 일단은 긍정적으로 평가하신 분이 많은데요. 일단 우리 박성태 실장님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저도 긍정평가입니다.
예, 선전했다.
선전했다. 트럼프의 휘몰아치는 광풍에서 이 정도로 버텨서 이 정도로 한 다른 정상은 없었다. 이렇게 봅니다.
예.
네.
자, 우리 윤희석 대변인.
3,500불을 한 방에 선불로 내야 한다는 생각을 했을 때보다야 훨씬 낫죠. 그런데 이제 200억 불 1년에 물론 한도라고는 하지만 이것도 엄청난 부담이니까 앞으로 외환시장이라든지 우리 경제에 미칠 수 있는 영향에 대해서 정말 면밀히 검토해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자꾸 다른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예.
뭐 6천억 불이 또 있다 뭐 이런 얘기. 결과적으로 우리 기업들이 이제 투자할 수 있는 내용에 대해서 백악관에서 그 팩트시트를 올렸잖아요.
네.
그거 잘 보면요. 만약에 이제 그런 식으로 우리 기업이 미국에 투자한다고 할 경우에 국내 경제 생태계가 어떻게 될 건가도 생각을 해봐야 돼요. 청년 일자리라든지 이런 문제들까지 생각하면 우리가 아주 담대한 각오를 가지고 잘해야 한다.
아, 네네.
물론 선방한 건 전 인정하는데 지금부터 시작이니까 잘 봐야 한다. 예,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선방한 건 있다. 자, 우리 강성필 대변인.
이제 저희 민주당이 잘했다고 하면 또 자화자찬한다고 하니까 외신 보도 제가 좀 알려드리면 좀 세련되게 뉴욕 타임즈라든지
예. <laughs> 세련되게. 아.
아, 뉴욕타임즈.
월스트리트 저널이라든지
아, 예, 예.
오,
예, 브루킹스 연구소까지 하면
아.
원어로 좀 어떻게.
쏘리. 근데 이제 한국이 일본과 비교를 했을 때 어쨌든 간에 선방했다라는 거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제가 이번 기회에도 뭘 느꼈냐면, 야, 정치인은 역시 버티는 힘이 중요하구나.
예. 예. 뚝심.
뚝심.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 사실 야당 대표 시절부터 다 버티는 힘이 있었잖아요.
예.
훈련이 돼 있었잖아요.
아, 예.
그 어떤 역경에도.
아.
마찬가지로 이번에 본인도 말은 안 했지만 얼마 속으로 타들어갔겠습니까?
그렇죠.
예, 자꾸 뭐 야당에서는 뭐 거짓말했다, 뭐 더할 나위 없는 협상이었다 이렇게 하고, 처음 협상할 때는 괜찮았는데 이것도 다른 말 하니까 결론은 어쨌든 버티니까 3,500억 달러 현금 투자가 2천억 달러로 내려가고 즉시 넣어라 했던 게 어쨌든 뭐 10년간 뭐 200억 달러로 가고, 예, 그렇게 되고.
예. 예. 연 한도가 있고.
근데 일본 같은 경우는 45일 후에 입금을 해야 되는.
예.
그리고 이제 더 중요한 거는 어쨌든 이 투자 금액이 우리 국민 혈세잖아요.
예.
근데 이 혈세에 대한 사업에 대한 주도권이 일본은 없습니다. 근데 저희는 그렇죠.
백지신탁이에요, 일본은. 예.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미국이 사업의 주체가 되더라도 이 사업을 시공하는 행하는 것은 한국 기업에게 예를 들어서 뭐 원전 수출을 한다.
아. 음.
그러면 미국이 뭐 스웨덴하고 계약은 하더라도 가서 시공하고 또 이렇게 일을 하는 것은 우리 한국 기업이 가서 하면 이거는 우리가 투자하면서 또 나름대로 좋은 어떤 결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음. 음흠. 음. 음. 예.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강훈식 비서실장도 말을 했듯이 트럼프 시대는 뉴 노멀이 생겼다. 뭐 계속 협상을 해야 된다.
아하. 아.
잠깐 조금 야당에서 지적하는 것들이 조금씩 내용이 바뀌는 것도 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집중력을 가지고 이 터프하게 계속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상업적 합리성이라는 부분, 그 부분이 또 굉장히 중요하게 다뤄졌던 것 같고.
네, 맞습니다.
자, 우리 서 변호사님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예.
아니, 처음에 그 현금이 5%라고 했거든요.
예.
그 발표했잖아요.
예.
근데 결국은 2천억 불이면 10원도 우리 깎은 게 없어요. 5%에서 20%까지 가다가 결국에 조삼모사처럼 8년이냐 10년이냐 5년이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2천억 불을 투자한다는 게 우리나라가 무리 없이 조달한 게 한 150억 불 정도는 돼요.
아. 아.
나머지 50억 불은 어떻게 할 것이냐 이 문제 있고요.
예.
그다음에 트럼프는 또 6천억 불이라고 그래요.
예.
그래서 지금 이게 보수 유튜브 중심으로 9,500불이 아니냐 이게 벌써 쫙 번지고 있습니다.
예. 아, 3,500 플러스 6,000원이다?
뭐 중복되고 서로 계산의 차이는 있지만 3,500불 플러스 알파는 있다.
예.
이건 분명하고요.
음. 음.
그다음에 러트닉 상무장관이 뭐라 했냐.
음.
100% 개방이 됐어요.
예.
현재 그 농산물에도요.
예.
그 통관 절차를 서로 협의한다고 돼 있습니다. 비관세 장벽이 많이 완화될 겁니다. 그러면 사과라든지 상당히 들어올 수 있다.
음. 예.
이게 있고요. 그다음에 그 투자도요. 러트닉 이분이 단독위원장입니다. 공동위원회가 아니에요.
예.
그래서 알래스카 LNG부터 미국이 다 정합니다. 거기에 우리가 원금 건지면 끝이에요.
음.
나머지 입금은 10% 가져옵니다. 우리가 돈 다 대고 10% 가져오는 거예요.
음.
이게 합의입니까?
음.
저는 최악의 합의다.
음.
그리고 이게 공개가 제대로 안 되고 있잖아요.
음.
이거는 뉴욕타임즈 뭐 강성필 대변인 그런 이야기 하는데 그냥 민노총이 잘했더라고. 민노총이 아주 굴욕적인 합의라고 한번 민노총 성명을 보십시오.
어.
그런 것 같아요. 지금 기후변화가 생겨서 막 비바람이 몰아치고 있는데 지금 EU도 그렇고 일본도 옷이 다 젖고 머리도 다 젖어서 산발이 돼 있고 그런데 우리도 요리조리 좀 피해서 그래도 비바람이 몰아치는 데서 비 좀 맞았죠.
예. 아. 예, 예.
근데 갑자기 너 왜 비 맞았어? 이런 것과 비슷한 거 아닌가. 우리가 최악이면 일본은 바보가 되는 거죠.
예.
저는 일본보다는 어쨌든 우리가 좋다. 일단 상업적 합리성에 대한 것도 명시를 해놨고, 그리고 사실은 일본도 그 투자위원회 있고 일본 의견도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그렇죠. 예.
어디에 투자할 건지에 대해서 일본도 그런 장치는 마련한 것 같아요.
예.
근데 일단 물론 상황이 물리적 상황이 우리나라는 기축통화국이 아니기 때문에 한 방에 낼 수 없지만 어쨌든 분할 납부를 하면서 우리도 그것만 해도 이자를 아끼게 되잖아요.
예. 예.
30조가 넘는 이자도 아끼게 되고 상대적 평가를 해보면 일본보다 잘한 건 분명히 있다.
예.
네, 이렇게 보입니다.
예.
그런데 한 말 반박하면요.
예.
우리나라는 4,200억 불 외환 보유고고 일본은 1조 3천억이 넘어요.
예. 예.
규모가 이게 2.5배 정도 되고요.
음.
일본은 희토류 동맹을 맺었습니다.
음.
저는 차라리 희토류에 투자했으면 원금만 건지도 우리 중국이 그걸 무기화하잖아요.
아. 아. 예.
따라서 이게 방어가 되는데 희토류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예.
우리는 알래스카 LNG라든지 AI 이런 게 녹아 있고 일본은 호주하고 미국과 희토류에 투자하는 건 남는 거죠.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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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게 오히려 일본이 더 유리한 겁니다.
음. 그리고 우리 또 일본과 비교하면 그래도 그 공개 석상에서 대통령이 그 핵추진잠수함 운용할 수 있도록 연료를 쓸 수 있게 해달라.
네.
그 부분은 <clears throat> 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말한 것이고 또 항상 보수가 문제 삼았던 중국과의 관계에 있어서 북한과 중국 쪽에서 왔다 갔다 하는 잠수함 추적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핵잠수함 필요하다.
네.
추진 잠수함 필요하다. 그 부분은 인정할 수 있는 부분 아닙니까?
그런데 제가 무기 전문가 뭐 다 물어봤는데요.
예. 그것도 아니에요? 그것도?
그게 뭐 제가 깜짝 놀라서 우리 좌파 언론에서 영국하고 호주에도 안 주는 기술을 우리한테 주더라.
예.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이게 무슨 기술을 주죠? 잠수함은 우리나라 한화오션이 제일 잘 만들어요.
예. 예.
그다음에 우리가 원자로 핵 추진하는 것도 제일 잘 만들어요. 다만 원자력 협정상 무기에 못 쓰니까 금지된 걸 풀어주는 거지 미국이 기술을 뭘 줍니까?
음. 아. 예. 어.
거기다가 필리 조선소 언제 건설될지도 모르는 황폐화된 조선소 거기 미국 사람 뽑아서 언제 만들면 7년 이상 걸릴 겁니다.
예. 아. 예. 예. 예.
그럼 미국이 이게 언제 돌지도 몰라요.
필리조선소도 한화 거잖아요. 한화가 인수해서 한화가 운영하는 건데요.
아, 미국은 법이에요.
예.
미국의 법은 군함은요.
예.
미국 안에서 미국 국적만 됩니다.
예.
한화 필리조선 지분을 보세요.
예.
50% 이상 한화가 못 가집니다.
예.
미국이 가져야 만들 수가 있어요.
아.
따라서 이게 저는 한참 시간도 걸리지만 뭐 기술을 준 것처럼 무슨 기술을 줘?
아.
우리가 다 만들 수 있는데 다만 우리는 농춤 연료를 좀 달라고 했잖아요.
예. 서정욱 변호사님.
근데 기술
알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도.
줬다고 한 데는 없는데요.
그런 언론들이 신문에 영국 호주도 안 주는 기술을 뭐 엄청 준 것처럼 써난 기술이 있어요.
아, 그게 기술을 준 게 아니라 영국, 호주도 관련 제안을 핵추진 잠수함을 만들 수 있는 미국이 이제 원자력에 대해서는 원천 기술들을 갖고 있으니까 기술들을 이전하면서 우라늄 농축 비율이랄지 이걸 어떻게 사용에 제한을 뒀는데 그거를 이제 핵추진 잠수함을 만들 수 있도록 우리나라 풀어줬다.
예. 예. 예.
일본은 원래 풀려 있는 거고 우리나라만 풀어준다지 기술을 준다는 얘기는 저는 못 봤어요.
예.
그런 기사들이 있는데 호주도 허용되고 영국도 이미 돼 있습니다.
아, 있어요? 네. 그럼 잘못 썼습니다. 그 기사를.
예, 우리 강성필 대변인.
그러면 그러니까 그러면 핵추진 잠수함 하지 말까요, 그러면?
예. 한참 쳐다보시다 참으셨어요. 자, 계속해 주세요. <laughs>
그 말도 떨어지면 그냥 핵추진 잠수함 하면 안 되겠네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인정은 할 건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전 세계 6개국이 갖고 있는 건데 어쨌든 우리도 보유하게 되면 어쨌든 좋은 거고, 이게 사실 이번 정부에서 일어난 게 아니라 제가 과거 문재인 정부 인사한테 들은 얘기인데, 문재인 전 대통령도 우리 예를 들어서 북한에서 미사일 쏘잖아요.
예. 예. 예.
그럼 미국 대통령하고 한국 대통령하고 통화를 해요.
예.
그때마다 문재인 전 대통령이 야, 우리가 이거 핵추진 잠수함 가지고 있으면 우리가 이 바다를 쫙 돌면서 북한, 중국 다 견제할 수 있어.
아. 음. 음. 음.
너희 사실 지상에서 쏘는 것보다 잠수함에서 쏘는 게 무섭잖아.
음.
그래서 트럼프도 맞네 맞네 하고 맞장구를 쳤는데 여러 가지 사정 때문에 못 된 게 지금 이번에 이재명 정부에서 된 거고, 필리조선소는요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예. 음. 예.
왜냐? 내년 중간선거 있죠? 이 필라델피아, 펜실베니아 swing state입니다. 여기에 트럼프는 선물을 줘야 됩니다. 그게 뭡니까? 일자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걱정 안 해도 트럼프가 그거 막 추진해가지고 성과를 낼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핵추진 잠수함 그 언급은 굉장히 저도 어우 저 정도까지 세게 말씀하셨구나.
윤희석 대변인. 아.
일단 핵추진 잠수함의 필요성에 대해서는 뭐 여야 공히 주장한 바가 있어요.
음.
한동훈 전 대표도 이번 대선 나올 때 공약이었잖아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거를 말씀하셨다는 것도 중요한데 중국을 얘기했단 말이에요.
음.
중국.
음.
북한 중국의 잠수함을 탐지하는데 어려움이 있어.
쪽. 예.
이 말을 그냥 해버렸잖아요.
예.
그럼 이제 아, 이재명 대통령의 적어도 안보관은 이렇구나라는 걸 알 수 있어서 역시 한 정파의 대표가 아닌 대통령으로서 역할을 하고 계신다라고 인정할 만합니다.
아. 음. 음. 예.
이 부분은.
모두의 대통령이다. 이 부분은.
그렇게 돼야 하죠.
예. 옆에서 서정욱
요건 평가하는 거예요.
지금 논리를 쭉 풀어가다가 약간 당황하신 거 아니에요?
왜요? 왜 당황해요?
인정하려고 하니까 조금 뒤에 약간 아, 알겠습니다.
아니 여기 <laughs> 서 변호사가 방사선이 자꾸 와가지고.
아, 예. 옆에 서정욱 변호사. 아, 쳐다봐서 약간 의식이.
방사선이 왔어요.
방사선.
드디어 계몽이 되셨군요.
예, 예.
저농축으로 해주세요.
<laughs> 아무튼 그래서 긍정적인 부분 분명히 있다.
그 부분은
그 부분은 그렇죠.
예. 아니, 왜냐면 그 핵추진조 가면 한번 들어가면 2달 이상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네. 네.
그러면 도저히 레이더 탐지가 안 되고,
그럼요.
네.
전술적으로 굉장히 이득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우리 해군의 수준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긍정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아니 인정하는데 근데 우리 현대중공업이나 대우 우리나라에서 만들 수 있는데 필리 조선소가 지금 황폐화된 조선소인데 그 인력을 언제 뽑아서
예. 예. <laughs> 예. 아. 예, 예.
아니 우리가 핵추진 잠수함을 어떻게 만들어요?
언제 거의 아마 그건 허용만 해주면 되게 협정의 문제지
그 원자로랑 이런 게 없는데.
예, 예.
기술적으로는 충분히 저는 지금도 됩니다.
오늘 안 된다고.
예.
두산 에너빌리티의 그 원자로 소형 원자로 기술과 그다음에 잠수함 제조 기술 결합하면 기술론 되고 다만 우라늄 연료를 20% 미만 그 할 때 동의를 받아야 되잖아요.
예. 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연료를 달라고 했잖아요. 그 이재명 대통령이 정확하게 말한 거예요.
예. 예.
연료 좀 주세요.
예.
이거예요. 그냥 연료 그냥 허락하면 되는데 굳이 필리조선소 그게 해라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일단 요 논쟁은 뭐 핵잠수함이 또 주요 이슈가 아니기
네.
근데 저
때문에.
우리 과학 유튜브는 아니니까.
딱 그 관련돼서 한마디 하면 저는 또 그 장면이 제일 눈에 띄었는데 사실 저는 이재명 대통령이 작심하고 얘기한 거다.
예, 한 말씀. 예. 예.
사실 그 정도로 요구했으면 그 전에, 그러니까 오늘 이제 마쿠 얘기가 나오는데 그 전에 직전에 회담 전에 협상이 마무리가 됐다라고 했었잖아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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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자, 마무리된 김에 약간 다 트럼프 대통령 우리가 다 뭐 노벨상 받아야 되고 피스메이커 얘기하지만 우리 요구사항도 있어.
<laughs> 아, 그렇지, 그렇지.
그게 다른 정상들과 달리 그것도 되게 그냥 친교 자리도 아니고 정상회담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되게 격식 있고 딱딱한 자리에서 이거 하나 저희 요구합니다.
그렇죠. 예.
오해가 있었던 것 같은데 결단해 주세요.
음. 음.
라는 거는 트럼프 대통령에게 보내는 메시지도 있지만 국내에 보내는 메시지도 있다.
아, 우리 국민들에게.
나 그냥 호락호락한 사람은 아니에요.
그래요. 아. 그렇지.
내가 국익을 위해서 이렇게 일하고 있습니다.
네.
음.
라는 메시지도 보여주고 난 그런 것도 상당히 자신감 있는 걸로 보인 것 같아요.
맞아요.
음흠.
일부 언론에서는 뭐 중국 얘기 왜 꺼냈냐 이런 말도 하는데 저는 오히려 그게 중국을 견제하려고 하는 트럼프의 심리를 꿰뚫었다고 생각을 해요.
음. 예. 아, 그 부분에 있어서 이제 이거 주시면 그 함께 할 수 있는 방위비도 미국 방위비도 절약할 수 있다.
네. 네. 그럼요.
그 부분을 딱 하는 게 트럼프가 이해한 것 같아요.
네. 그럼 네, 실용이죠.
예. 예. 자, 그리고 금관, <laughs> 그 다음에 훈장, 무궁화 대훈장, 요 부분을 이제 우리가 준비를 해가지고 트럼프 대통령을 기분 좋게 했는데 강성필 대변인, 요거는 좋은 전략이었다고 판단하십니까?
그러니까 이제 트럼프가 상당히 좋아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골드.
네, 골드니까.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우리 국보 188호 아닙니까?
아, 사과.
네, 금관이.
아,
제가 조사 좀
188호.
사과.
했습니다.
예.
서양사학과인데?
사과.
아, 예리했어요.
<laughs> 아, 또 서양사든 동양사든 다들 원로는 같이 공부하잖아요, 그죠?
한자 공부하기 싫어서. 네. 네. 그렇으니까요.
예.
기본은 다 합니다.
아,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어쨌든 간에 이거를 장인이 만들었다는 거 아닙니까?
예.
김진배 장인이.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가지고 사실 이분은 본인이 트럼프에게 줄 선물인지도 몰랐다는 거예요. 네. 그런데 갑자기 이제 한 일주일 전에 연락 와서 사실 이거 트럼프한테 가는 거야.
아, 그래요. 어.
그래서 상당히 이제 나름대로 자부심도 느끼고 저기 가문의 영광이다.
음.
그래서 값어치를 매길 수가 없는 유물이 됐다라고 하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트럼프가 결론적으로 뭐 금도 좋아하는 거지만 나름대로 이 역사적인 의미가 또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신라의 어떤 전통이라든지 그래서 어쨌든 트럼프가 기분 좋았다고 하는데 뭐 일본 같은 경우는 사실 좀 골프채 막 황금 투구 뭐 이런 걸 했잖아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근데 그런 것보다는 같은 금이지만 또 역사적인 의미도 있었다.
예. 예. 음.
그래서 결과가 좋았으니.
음. 아, 서 변호사님.
근데 말이 안 되는 게
맞아.
서 변호사님 왜 또 왜?
왜 또
제가요,
<laughs>
말이 안 돼요?
이 금관이라는 거는요, 지금 트럼프를 반대하는 미국의 2000군데 시위가 있었는데 구호가 뭐냐?
아, No Kings.
No Kings, king이 쓰는 게 금관입니다.
아.
이거 완전히 놀리려고 엿먹으라고 주는 게 아닌가.
오.
왜냐하면 이게 그 정도는 선물 고를 때, 아니 미국에 No Kings 시위를 하는데 왕이 되라고 금관을 준다?
네.
예.
그 세심한 배려가 안 된다. 이 문제 하나 있고요.
예.
그다음에 무궁화 대훈장도 아무나 주는 게 아닙니다.
예.
트럼프가 자기 나라 이익을 위해서 우리나라 관세 2천억 뜯어갔잖아요.
예.
근데 왜 무궁화 대훈장을 아무나 줍니까? 우리나라를 위해서 뭘 했을 때 장제서나 이럴 때 주는 거예요. 그것도 예전은 남발한 거고요.
예. 예.
그다음에 가장 문제가 지금 강성필 뭐 골프 이야기하죠.
예.
저번에 우리가 실무회담 미국 갔을 때 우리가 거북선 만들어주고 그때 골프, 금골프를 퍼팅기 이걸 준 거예요.
예. 아. 아.
그것도 골프 일본하고 똑같 일본 골프공, 우리 골프 퍼팅기.
아. 예.
그리고 그때 우리는 명품 모자. 근데 받아온 거는요.
아.
점심 먹고 나면 이게 휴지 조각 있죠.
예.
오찬.
예.
여기 사인한 거 하나 받고 시장 가면 사는 모자 하나.
아. 아.
선물이란 게 균형이 있어야 되잖아요. 아무리 강대국이고 약속해도 갈 때도 우리가 3개 주고 올 때도 우리가 다 주고 뭘 받았죠?
예. 예.
이렇게 비굴한 외교를 하면 안 됩니다.
어.
저기
제가 예.
약간
근데 저기 퍼팅기가 뭐예요?
골프 퍼팅 그 였는 그 금 도금한 걸 예, 퍼터.
아, 퍼터 말씀하신 거죠?
예.
진짜 퍼팅기라고 하셔서
아, 퍼터.
골프는 안 치니까.
퍼팅을 대신해주는 기계를 우리가 만들었구나.
아니 서 변호사님은 그 보수 쪽은 그 트럼프 대통령 되게 좋아하잖아요.
골프 좋아하더라도 이게 외교는 뭔가 균형과 서로 비례가 맞아야 되는 거예요.
아니 트럼프 대통령 그 <laughs>
그건 다른 문제예요.
아니
거의 반미 시위하시는 것 같다는 댓글이 많아 지금.
전 너무 당황스럽습니다.
지금 당황스러워.
아, 그러네.
아니 트럼프 대통령 대우를 잘 해줘도 뭐라고 하시니까.
아니, 마가와 USA를 외치다가
얼마
예.
갑자기
국가적 자존심이 상하지 않습니까?
자존심 상하셨어요? 아.
갈 때도 우리가 다 줘. 올 때도 우리가 다 줘.
예. 예.
그 무궁화 대훈장이 금관까지 받은 게 뭐 있습니까?
진짜 그런 건 자존심 저도 좀 상하는데 우리 또 야구 배트와 공 받아왔잖아요. 이게 좀 맞나 등가가 이런 생각이 좀 들고 제가 그런 배트와 공이 얼마나 가치가 있는지를 제가 잘 모르긴 하지만 우린 금관 주고 금이 막 엄청나게 들어간 훈장 주고 근데 맞나 이런 생각이 들긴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어쨌다는 건 일단 국력이 미국에 비해서 약하기도 하고 매년 미국에서 꽤 많은 흑자 600억 달러가 넘죠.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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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음.
그 흑자를 보고 있기 때문에 일단 트럼프 하나 잘 꼬셔서 토닥토닥 해주면서 흑자를 계속 보면 이게 낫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음. 예. 음. 아.
네.
예.
그래요.
음.
뭐 금전으로 <clears throat> 환산할 수가 없죠. 외교 관계인데.
예.
일본 총리는 저 트럼프 대통령 앞에서 팔짝팔짝 뛰었어요.
예. 그렇죠.
만약에 우리가 <laughs> 그랬으면 또 서정욱 변호사 바쁘죠.
<laughs>
그런 거 생각하면 이재명 대통령이 점잖게 잘 하셨다고 전 진짜 평가합니다.
예. 음.
그런데 중요한 거는 아직 완벽한 협정문을 우리가 몰라요.
예. 아, 예.
그래서 그 디테일에 숨어 있는 게 뭔지, 품목별 관세에 대해서도 우리 알지 못합니다.
음. 음.
뭐 철강, 알루미늄, 뭐 반도체 여기에 대해서 도대체 모르겠고 반도체도 애매하게 나왔어요.
반도체 부분에서 아직 명확하지 않은 것 같고. 예. 음.
대만보다 불리하지 않게. 또 아직 대만하고는 미국하고 제대로 이게 안 나왔거든요.
예.
관세 관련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이 부분 잘 봐야 된다.
음음.
그래서 일단 막았는데 더 세게 막을 수 있는 거를 우리가 고려해야 한다는 차원에서 뭐 금관 이렇게 장인이 만드신 그런 선물 주는 거 저는 좋다고 봐요.
예.
근데 저는 뭐 국민의힘에서 야당에서 그렇게 지적해 주시는 것도 저는 좋다고 봐요. 왜냐하면 그게 또 협상의 레버리지가 될 수가 있거든요. 야, 이거 우리 잘못하면 우리 야당에서 국내에서 이거 정치적으로 문제돼.
그렇죠.
그러니까 예, 큰일 난다.
국민의힘에서 그렇고 막 서정욱 변호사 같은 분들이 계속 뭐라고 하는데 우리가 지금 이거를 제대로 해야 되면 좀 명확하게 해달라.
예. 사실 또 서정욱 변호사 트럼프 지지자야 하면서 근데
트럼프를 지지하는 국내 보수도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렇게 협상할 수는 없다.
엄청난 레버리지가 될 수 있겠네요.
그럼요.
러트닉
<laughs>
예.
장관에게 보여주면서 이분이 트럼프 이렇게 지지했는데 협상을 이렇게 왔다고 뭐라고 한다 지금.
예. 예. 이해할 수 없어 한다.
그래.
그 트럼프 대통령이 저 하실 일을 안 하고 가셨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건 아니죠?
예.
누구 만나고 가야 된다든지 뭐 그런 건 아니죠?
<laughs>
그러면 복잡해집니다.
그건 아닙니다.
예.
네, 그런 생각까지.
아.
윤석열 대통령 면회 안 갔다고 지금 그거는 뭐 일부에서 그런 의견이 있는데
그래요?
예.
뭐 저는 뭐 현실을 인정하니까 대통령이 어떻게 면회 가겠습니까?
예.
어쨌든 많은 불확실성이 없어진 겁니다.
그거 저는 트럼프를 지지하는 게 아니고요.
예.
국익을 위해서 미국을 위해서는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다.
아.
그냥 그 정도로 매력적인 사람으로 보지 뭐 그 정책을 지지하는 건 아니에요.
그렇군요. 어휴, 우리 서 변호사님이 반미 성향이 있으셨어요. 예. 자, 이런 가운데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 이제 트럼프 미국 대통령 굉장히 만나고 싶어 했고, 만나고자 일정까지 변경할 마음까지 있었던 것 같은데 결국은 이제 타이밍이 안 맞아서 만나지 못했다 하면서 이제 기내 인터뷰에서도 언젠가 다시 돌아와서 만날 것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오늘 이제 미중 정상회담을 하면서 10점 만점에 12점을 주면서 내년 4월에 이제 시진핑을 만나고 중국에 올 것이다. 그리고 그 이후에 또 시진핑이 답방 형식으로 미국에 갈 거다. 요 내용 좀 발표가 됐습니다. 이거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이 부분은 북미 정상회담 무산된 것.
근데 이제 뭐 이제 여러 방송 보면 전문가들 얘기도 들어보면 결국에는 이제 김정은 위원장은 트럼프를 만날 생각이 없었다로밖에 이제 해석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아, 그래요.
예, 그래서 뭐 사실 뭐 판문점 근처 뭐 풀도 뽑고 뭐 CNN이 뭐 전세도 내고 하니까 아, 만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은 하고 기대는 했었지만 그리고 또 워낙에 또 트럼프가 주목받는 걸 좋아하잖아요.
예. 아. 예. 예.
사실 김정은 만나게 되면 시진핑과의 본인과의 만남보다 본인이 그냥 독보적으로 앞서는 뭐 그런 모습을 연출하고 싶기 때문에 워낙 돌출형 정치인이기 때문에 만날 수도 있겠다라는 기대는 했지만 어쨌든 그런 일은 없었기 때문에 뭐 다시 또 기회를 만들 수도 있겠다.
예.
근데 아직 준비가 제대로 안 됐기 때문에 저는 사실 안 만나는 게 낫다. 그리고 사실 만나기 전에 자꾸 이제 북한과 관련해 가지고 nuclear power라고 뭐 이런 일종의 또 뭐 핵 무기 가지고 있다는 식으로 얘기한 것도 저는 상당히 위험하다고 봤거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혹시 이렇게 감정적으로 좀 떠 있을 때 괜히 또 북한 만나가지고 또 실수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준비가 안 된 만남은 안 하는 게 낫다 이런 생각합니다.
예.
북한 입장에서도 지금 트럼프 만나야 되는 생각을 할 거예요.
예.
쭉 이제 봤는데 <clears throat> 트럼프 임기가 3년 정도 남았잖아요.
예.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북한 입장에서는 러시아한테 훨씬 더 얻을 게 많은 상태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관련해서도 개입이 돼 있기 때문에 그 전황과 북한의 입장을 연계시켜야 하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잖아요.
예.
그런 차원에서 보면 미국이 와서 뭔가 줄 수 있는 게 제재 해제인데 과연 그게 실현되겠느냐, 3년은 어떻게 되겠냐 이런 생각도 할 거기 때문에 트럼프가 아무리 러브콜을 보내도 김정은이 움직이지 않았을 것이다라는 관측이 우세하다고 저는 보고, 우리 입장에선 사실 그런 북미 정상회담이 이루어졌을 때 나올 수 있는 얘기가 우리한테 좋을 게 하나도 없잖아요.
맞아요. 예. 예. 우리가 또 소외되는 측면도 있고 너무 북미끼리 가까워지면.
기본 소외되는 거에다 거기서 그 테이블에 올라가서 뭔가 얘기할 수 있는 주제들은 다 우리한테 불리한 거예요.
예. 예. 예.
뭐 핵 인정한다든지 북미 관계가 뭐 좋아진다든지 제재를 해제한다든지 우리한테 좋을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도 이 성사가 안 된 게 어찌 보면 다행이다 이런 생각도 들어요, 저는.
제재 개선이라든지. 예.
네.
예. 서 변호사님이 또 하신 말씀이?
뭐 저도 이게 뭐 트럼프한테요. 전 세계 지도자 중에 유일하게 no라고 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 저는 김정은이라 봐요. 두 가지인데 하나는 이게 북한은 잃을 게 없어요.
예.
관세가 없잖아요. 뭐 중국은 관세 때문에 만나야 되지만 북한은 수출이 없으니 관세가 뭐 100%든 50%든 20%든 일단 이게 제재 대응 방안이 없고요. 두 번째는 국제 정치에서 가장 중요한 건 임기입니다.
임기.
임기가 무한대냐, 10년이냐, 4년이냐 이게 가장 큰 파워입니다.
아. 예.
김정은의 임기는 일단 쿠데타가 안 나면 무한대죠.
예.
대를 이어서 트럼프는 3년입니다. 그러니까 김정은이가 오히려 힘이 있다고 봐야 돼.
예.
시간은 3년은 금방 가거든요. 그래서 저는 김정은이가 튀겨서 안 만났는데 근데 결국 안 만난 게 잘 된 게 만났으면 나쁜 합의가 나와요.
예. 예.
왜냐 기존의 핵은 인정해주고 그다음에 그 제재 풀어주고 그다음에 ICBM이나 미국 겨냥하면서 좀 줄이면 우리로서는 최악의 합의가 나오잖아요.
예.
오히려 안 만난 게 잘 됐다 이래 봅니다.
예. 박 시장님?
저는 뭐 무조건 만나는 게 좋은데, 물론 저희 생각입니다. 만나는 게 좋은데 못 만났다라고 보고, 만나는 게 좋다는 건 꼭 우리가 주도권을, 저는 꼭 우리가 주도권을 잡을 필요는 없다. 결과적으로 지금 꽉꽉 막힌 북한이 개방, 대화 이렇게 나오기 위해서는 우리보다는 북한 입장에서 미국의 역할이 훨씬 크기 때문에 우린 정말 옆에서 페이스메이커 정도만 해도 되고, 굳이 우리가 주도권을 잡겠다는 거는 우리 기분인 거지.
예.
일단 대화도 안 되는 마당에 우리가 연락도 안 받잖아요.
예. 아하.
그러면 일단 미국이 주도해서 대화로 장을 오면 한반도의 긴장을 완화시키는 데는 일단 도움이 되고, 북한이 대화도 하고 개방도 되고 만약 간다면 북한 체제가 변한다면 아주 장기적인 거지만 좋은 거 아니냐라는 생각을 일단 하고요.
예.
그다음에 김정은이 안 만난 건 저는 만나지 않겠냐는 예상을 많이 했는데 틀렸고, 근데 전문가들은 안 만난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laughs> 아.
전문가들이 맞겠죠 뭐.
예.
저야 그냥 이렇게 잘 모르는 사람이고. 근데 네.
<laughs> 갑자기 겸손해지셨어요.
아니 어디서 방송 나오는데 자막에 미국 전문가는 안 만난다. 가능성 저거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전날.
예.
그래서 제가 저 사람 말이 맞을 거다라고 <laughs> 얘기한 바가 있습니다.
아.
근데 어쨌든 그런 생각도 들어요.
예.
이게 김정은도 어쨌든 국제 무대에 서는 거는 이번만큼 좋은 기회가 지난번 천안문 막내 섰을 때보다 훨씬 더 있는데 어차피 이 이미지 사진 한 장 나 이런 사람이야 보여주는 그런 건데 트럼프가 안 달란 걸 보고 좀 더 튕겼다.
예. 음. 음.
실질적인 가져와. 그냥 내가 그냥 아무나 사진 찍어주는 사람이 아니야.
음. 음.
이게 있고 또 하나는 시진핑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시진핑.
예.
예.
트럼프 미중이 G2로 만나서 얘기를 하는데 여기에 김정은 위원장이 트럼프와 만나서 이것저것 얘기를 한다?
음.
그러면 시진핑이 생각할 때는 뭐야 저거. 지금 사실은 지난번 천안문에 만난 거 이후로 북한이 중국, 러시아 관계가 상당히 좋아졌거든요.
음.
경제적인 건 사실은 중국이 있어야 제재 국면에서도 어느 정도 버틸 수가 있고 상당히 북한 입장에서 만족스러운 상황인데 시진핑 심기를 거스르는 걸 굳이 그런 것도 복합적으로 작용하지 않았을까.
음. 음. 음.
예를 들어서 형, 난 늘 형편이야. <laughs> 제가 저렇게 만나자 근데 내가 안 만났어.
<laughs> 안 갔어.
우리 평생 가자.
예.
뭐 이런 거 아닌가.
강성필 대변인.
아니 뭐 일리가 있는 말씀이시고요. 그러니까 이제 뭐 시진핑과의 관계도 고민했던 것 같긴 해요.
예.
근데 저는 어쨌든 간에 아까 우리 대변인께서 말씀하셨던 것 중에 임기가 상당히 중요하긴 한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사실 이번에 미국과 중국과의 어떤 무역 전쟁도 저는 개인적으로는 트럼프가 졌다고 보거든요.
음.
왜냐하면 트럼프는 4년 계약 중인데 벌써 1년 지났어요.
음.
내년 선거 평가받고 또 해야 되는데, 근데 뭐 본인이 세계 1등이고 중국은 희토류 하나 가진 1등인데 어쨌든 중국은 뭐 협상 잘 안 돼도 누가 뭐라고 할 사람 없잖아요, 시진핑한테.
예.
근데 트럼프는 돌아가면 왜 콩은 못 팔았냐, 뭐 어쨌냐 이렇게 막 혼나니까 결국에는 임기가 상당히 중요한 문제가 있고, 그런 차원에서 트럼프는 뭔가 조금 협상을 통해 가지고 만남을 통해서 뭔가 이루고 싶었을 건데 결과적으로 못 이뤄서 아쉬웠을 거다.
음. 음. 예.
근데 중요한 건 트럼프가 뒤끝이 좀 있잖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북한과의 만남이 더 멀어질 것 같다.
아.
하지만 그 과정 속에서 오히려 우리는 핵추진 잠수함이라는 것을 또 나름대로 얻는 데는 그런 영향도 좀 있었을 것 같아요.
음. 음. 예. 자, 박재홍의 한판승부 함께하고 계십니다.